진짜 잘 살아야 돼.
환영해, 제주도 온 거. <laughs>
<laughs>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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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군대에서 있다가 사회에서 또 적응을 하려 그러니까 여러 가지의 걱정이. 얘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지금. 올가 밥 먹자. 먹어봐. 왜? 앉아. 옳지. 그건 말 잘 들으면서 왜 밥은 안 먹어? 밥 먹자. 내일 아침에는 좀 먹어야 될 텐데 큰일이네. 야, 너 군대에서는 공 갖고 잘 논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공 사갖고만. 야, 관심을 좀 보여보세요.
올가. 왜 그리 냉정해?
군견으로서 눈을 마주치면 오히려 경계를 하고 복종의 개념이고 이러기 때문에 잘 안 쳐다볼 거예요. 눈과 눈 마주치는 게 즐거운 일이다. 이제 인식을 시켜주기 위해서.
옳지. 옳지.
옳지, 옳지.
좋아. 아이치, 아이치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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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가, 올가, 손 주세요. 옳지. 잘했어요.
본다고 하니까 괜히 잠이 안 오더라고요. 먼 길 왔는데 이제 빨리 봤으면 좋겠어요. 올가!
잘 지냈어? 응?
계속 좋네요. 건강한 거 보니까.
살 조금 붙은 거 빼곤 똑같네.
야, 칠 개월이나 남았지만 그래도 병장 달았다. <laughs> 앉아. 앉아. 손!
<laughs>
야, 너 군기 다 빠졌네 진짜.
사 개월 만에 군대 습관은 싹 빼놨네 내가. <laughs>
야, 너 진짜 좋겠다. 씨. 나보다 너 훨씬 좋은 데서 사네. 확실히 좋은 데서, 좋은 데서 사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어.